노화와 병은 왜 생길까요? 단세포 생물은 노화가 없지만 인간 같은 다세포 생물은 후생유전학적 조절 오류가 점차 쌓여 세포가 제 기능을 잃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노화와 암, 그리고 치매 같은 퇴행성 질환의 뿌리입니다. 문제는 암입니다. 현재 암 치료는 특정 돌연변이를 공략하는 표적 치료가 중심인데 남아있던 암세포가 또 새로운 돌연변이를 일으켜 재발하게 됩니다. 결국 세포 스스로 암을 제거하는 방어 기전을 강화하지 못하면 재발 없는 완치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 비삼입니다. 비타민 비삼는 후생유전학적 조절, 효소의 기능을 자연스럽게 균형 잡아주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용량 비타민 비삼는 폐암 환자 치료, 피부암 예방, 치매 발병률 절반 감소, 녹내장과 퇴행성 관절염 완화 효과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곧 건강한 수명을 연장하는 길입니다. 과학으로 검증된 방법, 그리고 우리 몸이 오래도록 경험해온 안전한 물질 비타민 비삼. 여러분의 몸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